엄마, 이거 선물.
뭐야 이거?
의자.
갑자기 아들이 깜짝 선물로 직접 만든 나무 의자를 주더라고요. 웬 나무 의자를 선물로 주나? 그것도 직접 만들어서 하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얼마 전 제가 한 이야기 때문이더라고요. 이 작은 플라스틱 의자는 뭐 할 때 쓰는 거야? 묻길래 샤워할 때 앉아서 하려고 라고 말했었거든요. 근데 크기가 작아서 불편하고 너무 낮아서 무릎도 아프고 물때도 많이 생기네 라는 애로사항을 듣고 샤워하며 엄마가 불편할까 신경 쓰여 엄마를 위한 편백나무 의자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삼십 년째 목재 가구를 만드는 공장을 찾아 부탁했다는데 내가 낳은 아들이지만 이럴 때 보면 누굴 닮은 건지 참 신기해요. 제가 편백향을 진짜 좋아하는데 의자에 물 살짝 묻히면 안방 전체에 편백향이 솔솔 나더라고요. 마음도 편해지고 이보다 좋은 천연 방향제가 없더라고요. 의자 높이 적당해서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 허리 안 불편하고 마감 처리까지 목심을 사용해서 정말 안전해요. 이 단 받침 구조도 내구성 튼튼하고 물빠짐도 아주 좋아요. 요새 여기가 히노키탕인지 우리 집 샤워실인지 구분이 안 가네요. 새벽에 자다 깨서 화장실 가면 의자에 물 한번 뿌려주는데 편백나무 특유의 상쾌한 향이 정말 너무 좋아요.